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6장 14절에서 23절까지 보시겠습니다. 14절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신은 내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그 앞에 모셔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자, 오늘 아침에 우리는 찬양의 이유, 찬양을 해야 될 이유, 이런 말씀을 가지고 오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래전에 신앙생활 할 때 신앙의 3요소 해가지고요, 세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첫째는 말씀, 둘째는 기도, 셋째는 찬양. 이 세 가지를 늘 이렇게 귀에 못 박히도록 계속 들었는데요. 복음운동에 들어와가지고 언제부턴가 이 찬양이 좀 뒤로 밀리고 말씀, 기도, 전도 이렇게 거기다 집중을 했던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맞는 말이면서 늘 아쉬움이 있었어요. 말씀, 기도, 전도. 왜냐하면 성령 충만의 그 역사 속에 들어가려면 그 말씀기도 찬양이 따라 붙어야 되는 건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그 힘으로 우리가 전도하는 건데 찬양이 좀 조금 뒤로 물리는 그런 느낌이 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파라 미션 교회라고 하는 선교를 목표로 해서 인도받는 교회로 출발을 했는데요. 뭔지 모르게요. 전도라고 하는 데다 방향을 딱 정해놓고 목표를 가지고 나가다 보면 왠지 좀 드라이하다고 하나요? 뭔가 좀 사람이 목적에다 막 맞추고 뛰어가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찬양이 좀 강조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성경적인 근거를 오늘 10가지를 한번 찾아봤어요. 첫째로 우리 인생은 찬양을 위해 창조됐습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얼마나 분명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만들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입니다. 얼마나 분명합니까? 우리 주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나를 만드셨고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 목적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명령했습니다. 시편 150편 6절, 시편의 결론이거든요. 결론이 150편인데 150편의 마지막 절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찬양하라 정도가 아니라 찬양을 아주 못을 박고 있어요. 찬양해야 될 이유 중에 이거는 명령입니다. 내가 지금 굉장히 다운돼 있어요. 기운이 없어요. 마지막까지 우리는 힘을 다해서 찬양을 해야 됩니다. 나는 임종 환자를 앞두고 마지막에 찬양을 하면서 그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는 찬양해야 된다. 세 번째, 시편 22편 3절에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여호와여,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찬양을 좋아하시냐면 찬양 속에 계시다고 그랬어요. 우리 유명한 얘기가 있죠. 이 땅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 가면은 거기는 성경 공부 없다. 기도도 없다. 천사의 찬양만 있을 뿐이다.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맞거든요. 계시록을 읽어보면요, 천사들의 찬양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찬양을 기뻐하시는 주님 속에 우리가 인도받아야 되겠죠. 네 번째, 예수님도 성찬식, 성만찬을 하고 나서 마지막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갈 때 제자들과 더불어 찬송하셨다, 이게 나옵니다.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clears throat> 찬양하신 예수님, 우리 그거 따라가야 되지 않겠어요? 찬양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왜 우리가 찬양해야 되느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결론이라고 봐도 됩니다. 에베소 1장 3절에 나오죠. 그 얼마나 찬양할 이유가 많으냐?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근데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거든요. 하나하나 찬양 이유를 찾아보면서요, 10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자, 첫째, 왜 우리가 찬양해야 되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신령한 복 주신 거. 둘째, 우리가 복댕이기 때문에 복의 근원으로 나를 부르셨어요. 셋째, 갈라디아 4장 7절이죠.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 하나님의 것 몽땅 다 우리 겁니다. 하나님의 상속자. 네 번째, 우리는요, 하늘 보좌라고 하는 영생을 받았기 때문에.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하늘 보좌의 복을 우리가 받았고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다섯째, 우리는 영물인 천사의 도움을 받습니다. 구원받을 후사를 위해서 하나님은 보디가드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하고 그 기도응답을 받아가지고 오죠. 천사. 여섯 번째, 우리는 뭘 누리느냐? 흑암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이거 대단한 겁니다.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꺾을 권세를 주신 거죠. 일곱 번째, 우리는 이 놀라운 구원의 축복을 전 세계에 증거할 수 있는 선교의 미션을 받았어요. 선교하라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선교하시겠다고 그랬어요. 여덟 번째, 성령의 역사.
참 놀라운 이야기죠. 성령의 역사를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를 깨닫게 해주고 가르쳐주고 보호해주고 은혜를 주는 성령 역사, 성령 내도 인도 역사를 우리에게 주셨죠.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우리가 선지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 그리고 열 번째는요, 과거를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 현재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미래를 약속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 이 풍성한 이 신령한 복을 누리는 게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몰라요. 새벽 기도 때 이 10가지만 묵상해도요, 혼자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섯 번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비밀이 역대하 20장 19절 이하에 보면 나오거든요. 여호사밧 왕이 적과 전쟁을 하는데 찬양대를 조직을 했어요. 맨 앞에 찬양대가 찬양을 하는데 이 원수의 세력이요, 자중지란, 자기들 안에서 그냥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이게 찬양에서 연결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일곱 번째, 사도행전 16장 25, 26절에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다가 붙잡혔거든요. 매맞았거든요. 그 감옥에서 찬양을 합니다. 찬양할 때 지진이 일어나고 찬양할 때 옥문이 열려요. 족쇄가 풀어집니다. 모든 묶임을 꺾는 거 찬양에서 나온다는 거. 이거 놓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찬양할 때요, 악한 영, 오늘 우리 말씀의 본문이죠. 다윗이 수금을 타는데 그 악한 영에 잡혀있는 사울왕이 그 악한 영이 떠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분명히 우리가 봐야 되겠죠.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악한 영을 물리친다. 음란의 영도 찬양해서, 또 불면증도 찬양해서, 또 우리의 모든 연약함도 그리스도의 보혈을 찬양하는 가운데 회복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우리 후손들이 어디서 복을 받느냐? 찬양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너희 자녀들에게 이 복이 임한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귀한 말인지 몰라요? 우리 후손들 잘 되기를 얼마나 원합니까? 찬양을 해라. 찬양을 가르쳐라. 열 번째, 성령 충만의 길이 아까도 나온 말이지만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 골로새서 4장 2절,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그럽니다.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여. 그죠? 말씀과 기도, 그리고 찬양할 때 성령이 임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마귀의 진을 부숴버리는 것이 찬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내 심령이 지금 고난 상태에 있습니까? 다른 얘기 하지 말고요. 찬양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내 육신에 지금 굉장한 곤고함이 있습니까? 찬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깊은 영혼, 정말 우리 속에 깊이 내재해 있는 이 영혼이 살아나는 거, 그건 찬양밖에 없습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합니까? 찬양밖에 없어요. 자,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찬양에다가 모든 것을 맞춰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어제 오후에요, 우크라이나 전도학교를 1시간 하게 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짧은 시간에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지금 우크라이나는 러시아하고 전쟁을 하면서 땅을 많이 뺏겼거든요. 약 20%를 뺏겼다고 합니다. 보통 손해가 아니죠. 그래서 본전 생각이 나니까 자꾸만 싸우다 보니까요, 너무나 많은 군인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뭐 러시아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제가 이상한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 했느냐. 지금 땅을 회복하려고 전쟁하려고 하지 마라. 땅을 잃어버려도 괜찮다. 이 말이 좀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요, 우리나라 역사를 가만히 봤어요. 우리나라가요, 저 만주까지 우리나라 땅이었습니다. 일본 사람들 때문에 땅을 빼앗겼거든요. 지금은 어떻죠?
북한이 또 없어졌어요. 얼마나 이게 참 통탄할 이야기입니까? 땅 잃어버렸죠. 그래도 우리나라 북한 쪽은요, 지하자원이 많잖아요. 우리 남한은요, 지하자원이 별로 없어요. 뭐 석유 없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근데 다 빼앗긴 우리가 이상하죠. 세계 10대 경제 국가에 올라가 있어요. 군사로 얘기하면 원자탄을 빼놓고 얘기할 때 군사대국 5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4위권이다까지 얘기를 해요. 자, 경제도 그렇죠. 군사도 그렇죠. 교육으로 얘기하면 세계 최강대국이 대한민국입니다. 대학 나온 사람이 70%라고 하는 통계가 나왔어요. 아니, 이 엄청난 거 이게 다 땅 빼앗기고 전쟁에서 무너지고 정말 바닥으로 떨어졌던 우리나라였습니다. 저 아프리카 가나보다도 못 사는 나라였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거 다 잃어버리지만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 많거든요. 선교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 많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저 밑바닥에서 끌어올렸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람들 땅 잃어버린 거 너무 아까워하지 마라. 일단은 빨리 전쟁을 끝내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영적인 것을 회복해라. 그러면 다른 거 다 회복된다. 제가 어제 그런 메시지를 했어요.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성령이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그 모든 행사가 형통할 것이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제 전도학교 말씀을 증거했는데 거기 참여한 성도들이 은혜 받는 걸 보았습니다. 자, 맞습니다. 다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다 빼앗겨도 괜찮아요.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은 찬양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것저것 많은 걸 생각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그리스도 한 분이면 만족하고요. 성령 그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이 아름다운 영적 재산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주일을 준비하는 귀한 토요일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시오며 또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소원, 전 세계를 살리는 세계 선교의 증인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신령한 복, 정말 10가지 보물을 주셔서 정말 이 보물을 날마다 누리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풍성한 영적 생활 누리며 하늘과 땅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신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최고의 축복의 나라로 세우셨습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한 주간을 앞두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모든 흑암은 꺾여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우리나라 되게 하시고 대통령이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우리나라 됨으로 말미암아 세계 선교의 놀라운 제사장 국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Para Mission 교회 우리 성도들이 미션 프로젝트를 기쁨으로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그 현장에 이 신령한 축복이 확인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앞에 모든 감사를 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한 명 한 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